중앙승가대학교가 학위 수여식을 갖고 한국 불교를 이끌어갈 졸업생들을 배출했습니다. 지구촌 공생회 이사장 월주 스님의 사상과 내러티브 설법 방법을 주제로 논문을 쓴 두 명의 인재는 박사모를 썼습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중앙승가대학교가 이천십팔 학년도 전기 학위 수여식을 거행했습니다. 박사 세 명, 석사 열한 명, 문학사 서른두 명, 사회복지학사 열두 명 등 모두 쉰여덟 명에게 학위가 수여됐습니다. 총장 원종 스님은 승가 지도자로서 첫 발을 내딛는 졸업생들을 격려했으며 승가학원 이사장 원행 스님은 총무부장 금곡 스님의 대독으로 수행자의 본분을 강조했습니다.
중생심을 보살심으로 탁마하시고 교정하시고 수정하셔서 이 사회가 요구하는 훌륭한 승고, 승가 지도자가 되어 대중 앞에 나아가는 첫 발을 내딛는 날입니다.
전통 수행과 교학의 토대 위에 여러분이 탁마한 현대적 학문은 우리 종단의 대승 보살행을 이끌 것입니다.
행사에는 승가학원 이사 법산 스님과 중앙종회의원 성행 스님, 불황연구소장 정훈 스님, 선상신 BBS 사장 등이 참석해 졸업을 축하하고 중앙승가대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학문이라는 것은 제가 평생을 학문을 해왔습니다마는 끝이 없습니다. 항상 오늘이 시작이요. 오늘 시작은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면 항상 즐거워지는 것입니다.
불자들의 염원을 받아서 탄생한 BBS 불교방송과 중앙승가대학교가 이제 손을 잡고 한국 불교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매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월주 스님을 주제로 논문을 쓴 법운 스님과 내러티브 설법 방법에 대해 연구한 선지 스님은 이번 학기에 배출된 박사입니다. 이 중 현존 인물의 사상과 실천을 사회과학 이론에 입각해 분석한 법운 스님은 연구 결과를 복지 현장에서 적용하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제 큰 스님의 삶을 이어서 제가 이제 그 사회 참여 속에서 중생들의 그런 취약한 부분들을 어루만지고 고통을 해소할 수 있는 길을 다지려고.
신임 총장 원종 스님 선출 이후 첫 졸업식을 거행한 중앙승가대학교. 수행과 포교, 설법을 하는 스님들의 시각에서 출발한 다양한 연구들이 한국 불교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김포 중앙승가대학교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